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힐?
맞으면서 스펠 다 있으셔서
풀풀풀.
앞으로 천천히. 그 얘 노플이라서 빠지면
자, 안돼 안돼, 도망가셔야 도망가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젠지에서 원딜을 맡고 있는 룰러 박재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서포터를 맡고 있는 라이프 김정민이라고 합니다.
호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원딜을 맡고 있는 저는 어.
활동무새기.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 이거죠.
에이, 아니야. 그냥 한 거지. 원딜을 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옛날에 좀 했거든요.
네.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이즈리얼.
근데 이즈리얼이 서포터들이 좀 많이 싫어하는 원딜 중에 하나예요.
예. 아, 싫어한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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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이 렙은 센데 좀 신란질하면은 약한 타이밍이 있어서
근데 이제
아, 그래?
서포터들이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못하는 이즈리얼.
아, 못하는 이즈리얼.
네.
그냥 못한다였었어요.
아!
이 친구가 게임을 약간 좀 사이코처럼 해요.
네.
안 돼.
아, 진짜요?
네. 자기 혼자 막 상대를 죽이러 막 가요.
아, 네.
그거를 잘 호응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숟, 숟가락만 얹으시면 됩니다.
힐?
힐!
아, 오케이. 네.
무조건 힐 안 되면 얘가 거품이더라고요.
아, 네.
이즈리얼이 스킬을 약간 상대 무빙 예측해서 써- 써야 되는데 잘 맞춘다 싶으면은 그쪽은 뭐 이야기 안 해도 될 것 같고 잘 못 맞춘다 하면은 살짝 회초리보다는 이제 조금 이야기는 해볼게요.
네. 음, 네. 음, 음, 음. 회초리. 어, 예. 싸대기? 어, 오케이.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케이.
아, 근데 서폿이 람머스네요.
안 못 쓴 거예요?
아, 얘도, 얘도 얘 싫은데. 피하고.
맞아요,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그냥. <laughs> 맞습니다.
<laughs> 지금
이게 좀 갈려요. 연운 시작을 하는 사람도 있고 도란검 시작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도란검을 사긴 하는데 연운, 연운도 좋아요.
연우? 아, 아니야? 아, 오케이. 연우 좋아요?
연운이 유지력이 되게 좋거든요.
아, 오케이.
라인 유지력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예 보지 마요.
아, 괜찮습니다. 해볼게요.
싸대기? 어, 오케이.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이렇게 네, 그거 그렇게 푸시, Q 쓰는 거 되게
이렇게? 어,
오,
좋아요.
어. 야, 이런 거 기본, 기본이죠.
아, 때려놓길.
아, 저, 얘, 얘,
아, 마무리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런 건
힐, 아, 저 나쁘지 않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쁘지 않아.
힐?
맞으면서 스펠 다 있으셔서
풀풀풀.
앞으로 천천히. 그 얘 노플이라서 빠지면
자, 안 돼, 안 돼, 도망가셔야 돼, 도망가셔야 돼요. 근데 이게 자꾸 옆에서 누가 도망가야 되는데 막 싸워도 된다 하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쟤만 듣지 말고 한번, 한번 혼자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나를 못 때리는 사거리에서 최대한 때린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해보셔, 해보세요, 한번.
예. 아, 오케이. 좀 깜짝.
네.
아, 씨.
Q로 라인, 라인 밀려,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우와. 우와, 개멋있다. 아, 어떻게 들어가요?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이스.
잠깐만요.
와우.
어? 얘네 뭐지? 어? 갈 필요 없, 없나?
이래, 이래도 가야 돼요. 이래도 가야 돼요.
아, 이제
네, 이제 포,
오셔서 방패 드시면 돼요.
아.
포탑을 포탑 드시면 돼요. 근데 이게 드시다가 이 거리를 계속 재면서 해야 돼요.
안 좋은지? 예. 예.
그렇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렇게 막 내 머리에서 Q 쓰면서 타워
아, 저, 어, 그러네. 이렇게? 어.
오,
때려주고 최대한 얘한테 안 맞는 거리에서.
이렇게.
오, 다, 다, 다 맞추시는데요?
어, 스킬 다 맞추시는데?
잡아, 이거?
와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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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Q Q Q. 해볼게요.
싸대기? 어.
어쩔 수 없이 좀 딸피를 보면은 흥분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근데 그거랑
아, 아씨. 어, 지금. <laughs> 이거 이런 데 한번 써주면 좋나요?
어...
할게요.
<laughs> 안 써도 돼요.
아니요?
근데 다음에는.
아, 안 써도 돼요?
네, 다음에 안 써도 돼요.
원래 일렉궁이라 one kill도 안 나서 이런 노리디.
아, 어, 이거 가도 돼요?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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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는 거리에서
저 천천히 해야 돼요?
이렇게?
계속 그렇게 계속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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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오, 잘해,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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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밌는데?
최대한 한타 싸우면서 하다 보면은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스킬 샷은.
그리고 화이트 골드의 룰러인데요? <laughs> 스킬 샷은?
근데 스킬 샷 자체는 되게 좋은데 좀 아쉬운 게 라인전 때 서폿이 들어가는 거에 너무 호응해 주려다가 맞고 죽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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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런 거 재밌다.
네. 근데 얘가 세, 세트하면은 더 박을 거예요.
예. 아, 진짜요?
네. 전판에는 별로 안 박은 거예요.
예. 아죠?
네, 이번 판에는 막 갑자기 앞으로 가서 막 자기 혼자 막 두드려 패요, 상대를.
그 신고? 일단?
네, 신고, 신고. 의도적으로 게임 망침.
일단, 일단 신고?
네, 신고. 이렇게. 세트다 보니까 한방 싸움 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도란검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살짝 대기하다가, 근데 한번 보였어서 안 오긴 할 텐데 혹시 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
아, 진짜.
새끼가.
이 minion Q 쓰면서 밀어보실래요?
앞에 이거 죽여주실래요?
Q 쓰면서.
아, 아, 잠깐만, 미안.
지금 같이 들어가줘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예.
룰루가 피 상태가 안 좋았어요. 웬만하면 집 갔을 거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코그모한테 맞는 건 최대한 조심하면서 하셔야 돼요.
예.
그냥 혼자 놀고 있을게요.
우와.
살짝만 와줘.
어, 그냥 살짝 와.
천천히 와줘요.
Q, 최대한 안 좋은 각에서, 안 좋은 각에서, 안 좋은 각에서, 안 좋은 각에서.
안 죽는 각에서 와요.
안녕하세요. 오! 오케이.
이제 서폿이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근데 내 상태가 많이 안 좋잖아요.
예.
그러면은 멀리서 막 Q만 쏴야 돼요.
아, 아, Q가 좀 더 기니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laughs> 계속 갈구는 게 중요해요, 이즈리얼은.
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띠껍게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살짝 띠꺼운 건 아니고 살짝 귀여워요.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잘 도망갔어요. 잘 도망갔어요.
오, 저 진짜 잘 그냥 죽으라 하고 냅뒀는데 왜 이걸 사러 오시네요?
하나 더. 어, 뭐야, 룰루 죽여버리죠, 저거.
이거 뭐야? 왜 이래?
나이스.
이거.
아, 도망가셔야, 도망가셔야, 도망가셔야 돼요.
애들이 오, 도망치는데.
우와.
어, 와, 씨.
이게 솔직히 상대 너무 잘 커서 좀 아무 데도 안 죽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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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 이건 솔직히 답이 없어요. 서포트에도 좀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아, 그
정민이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요?
에?
선, 선수 같은데요?
아?
안 돼.
아, 아, 이거 맞으면 안 된대. 아, 아,
와, 아, 너무 세다. 아, 이러, 이럴 때 서렌 쳐야 돼요.
아, 일단 다 무시하고.
또 하다 보면은 재밌, 재밌고 할만한 게 원딜이라.
어. 어, 재밌긴 한데.
네, 개인적으로 스킬 샷이 이제 top laner다 보니까 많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스킬 샷이 좋아서 계속 하다 보면은 좋게 될 것 같다 생각을 했었어요.
어.
원래 bottom은 한 명이 못하면 진짜 답답하거든요, 사람들이. 저는 생각했던 진짜 못하는 거에 그냥 못한다였었어요.
예. 예. 아! 좋은 거네, 그러면. 내일도 오고 싶은데? <laughs> 아, 원, 원딜 잘하고 싶은데?
원딜은 원딜마다 평타 사거리가 있어요.
예. 예. 예.
그거를 일단 알고 시작해야 아. 이길 수 있어요.
이제 캐릭터들의 스킬 같은 거를 잘 모르시는 게 있어서 원딜은 그런 거 진짜 많이 신경 써야 돼서, 예.
예. 예. 아, 맞아요. 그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뭐 영상 보거나 아니면은 훈련 가서 이게 쿨이 몇 초고 다 잘 외우시면은 많이 좋아지실 것 같은데.
아. 아, 우와. 이거 완전 그냥 수능 공부하는 거 같은데? <laughs> 약간?
<laughs> 공부, 공부해야
아, 그런 식으로 해야지 느는구나. 공부나 해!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봅시다.
다음 주에 바, bottom에서, bottom에서 보시는 걸로.
네, 다음 주에. 네, 오케이. 다음 주에서 봅시다.
네.
다음 주에 bottom에서
bottom에서 봅시다. 젠지 팀이랑 이제 기리보이님과 이제 내전이 시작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환경이나 그런 게.
다음 주에 꼭 적으로 만났으면은 좋겠어.
만약 상대로 가시면은 정글 먹을 게 없을 거니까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도 이미 제가 더 연습을 할 거거든요. 이미 실력도 높은 상태에서.
다음 주에 있을 젠지 기리보이 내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학생 때 막 노래 몇, 몇 곡 들어, 들었던 게 있거든요.
네. 네.
막 빈집이나 막 호구, 호구 같은 그런 노래 좀 많이 들었었는데, 네, 근데 신기, 신기해, 신기하긴 해요.
아, 그런 거. 아, 어. 아, 아.
근데 같이 하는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사이 부끄럽네요.
수줍은 마음 모두.